이것은 독일에서 농장을 차리는 친구가 나에게 추천했던 신축식 전지 가위입니다. 직경 십 센티미터의 나뭇가지를 쉽게 절단할 수 있고 절단면이 평평합니다. 독일 공예 다점질의 디자인을 사용하여 가볍게 칼질하면 굵은 나뭇가지를 절단할 수 있습니다. 수월하고 쉽게 절단할 수 있고 상어 모양의 칼날이 오픈 각도가 크고 절단력이 강하며 에스케이 오 합금 강재, 튼튼하고 내구적입니다. 신축식 막대, 높은 곳에 나뭇가지를 절단할 수 있고 과원에 이걸로 가지를 치면 정말 편리합니다. 오늘 브랜드 특혜 두 개 구매하시면 오만 삼천구백 원. 재고 한정, 빨리 사재기하세요.